킬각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 아이, 제가 또 한 실력 하잖아요, 그쵸? 야, 내가 이렇게 이기는 걸 보여주네. 야, 보고 있어, 얘들아? 보고 있냐고? 내가 이렇게 실력자야, 어? <clears throat> 아이, 뭔 소리야. 킬각 아니지. 거기서 킬각 보기 엄청 힘들죠. 왠지 아세요? 링곤이 있으니까요. 네, 크, 크루트는 조금 그 예능을 위해서, 예능을 위해서. 알지? 예능을 위해서. 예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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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예능.
過ち よ、その先へ。
예능, 개새끼야, 예능.
吐息がいて心が凍る。
아, 뭐 고민해. 고민할 틈이 없지. 아, 야, 아, 야발 안 했어요. 무슨 야발이에요? 야발은 저 안 그랬어요. <laughs> 무슨 야발은 무슨. 아이, 참나 웃겨라. 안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아시죠? 제 마음. <laughs> 아, 그거를 또 눈치를 채네. 아, 깨만 분이. <laughs> 아, 진짜 깨만 분이라서 내가. 어.
私、強くならなきゃ。
그치, 구분이 안 되지? 저도 신기해요. 깨만 분 맞으니까 할 말이 없네, 내가. 아야. 아야, 마치는 분마대.
過ちの分だけ
스크리노 대숭. 야, 소멸해, 그냥!
祈りは届く。光よ、我に力を。
와르니치카로!
光よ、
즉시
輝きを。
성유물이 파괴되건 말건 상관없이 즉시 소멸. 즉시 소멸. 가자. 구체 다, 아이, 그만. 지금 네 번째 하는 거 아세요?
許されたのでしょうか。
개빡치네요. 지금 굉장히 개빡치는데? 그 말 네 번째인 거 아세요?
清き銀色、 ご覧なさい。
어, 미래 판다. 야, 미래 팔았는데 얘? 아, 이거 안 터져요, 안 터져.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 터져요, 안 터져요.
テネボイヤに断罪よ。
터져요!
止めてみせます。
극증하지를 마. 어.
三重の会、恐れ人命よ。
오소레스.
お姉様では苦難を貫く。
내가 깨만 분 아니었으면 어떻게 됐겠어? 어? 방송 재미없어서 어떻게 봐. 그치? 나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치? 이런 씨.
熱よ、嘘よ。
야, 영혼의 고래 하나 믿고 지금 앵기는 거냐? 그게 맞다고 생각해?
おごったのか。
찾아. 하나, 둘, 셋.
我が天の敗罪。
세키지치노 츠바크. 찾았다.
世界の輝きを。
찾아버린 아부디엘. 가자. 케가리와 츠미, 난지노 츠미, 오로카나.
汝の行きますよ。愚かな。
내가 이겼죠, 이거는? 무난하게 사승 진출이죠? A조 최종으로 일직선으로 가버리죠? 깜짝 놀라겠군. 어라? 어, 그런 거 필요 없어. 니가 졌어, 임마. 진포 써야겠지? 진포 써야겠지? 육 데미지죠, 이거?
さようなら。
한심한 녀석이로군. 사. 굉장히 한심하군. 어디 보자. 일단 명칭 맞지 않나? 근데 이게 지정불가란 말이야? 지정불가란 말이야, 이게?
かわすは
아부디엘 쓰면 안 됨.
腕が鳴ります。
카키무시대.
手心なしです。では。
이렇게 가야 됨. 이게 맞음, 이게 맞음, 이게 맞음. 카와스카시노 코시노 아카시.
ここまでにする。
그렇지. 어쩌고저쩌고 아카시. 보였어요?
せめて安らかに。
저의 이리스가 A조 최종 진출해버렸죠. 블러퍼님 대단하세요. 정말 대단하세요, 블러퍼. 어마어마한 실력자세요. 역시 블러퍼. 나의 스트리머다. 최고예요. 그런 이제 조금 어디 없습니까? 그 뭐 아주 대단한 뭐 그런 실력자라는 말 없나요? 지금 한마디라도 없나요? 오, 지금 제가 그 채팅창을 굉장히 잘 보고 있거든요? 유심히 보고 있는데 왜 그런 말이 한마디도 없죠? 최종 진출했는데?
<laughs> 개빡치네. 개미털기 아니고요.
過ちのその先へ。
저는 팩트만 말한 거예요, 팩트.
神はいない。私が救う。
저의 이 실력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씨. 아니 아니 갑자기 패가 이렇게 나온다고? 잠깐만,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이러는 건데 패가 갑자기. 그렇지. 개반대. 병신, 팔코의 수호자, 병신 이, 병신 삼, 신.
My justice!
개반대. 이런 씨.
これより先、一切の希望を断つ。
살려줘요. 아니 다 레전드인데 다 병신이야. 아, 아 진짜 레전드네 패가.
さっさかやるよ。
아니 레전드밖에 없어요. 골드가 레전드를 죽인다고? 그게 말이 돼? 얘는 뭐 신조도 있네. 때릴 거예요? 때릴 거예요? 십.
初めから何も。
후춘이 알아가이 기보세요.
普通に抗い。
이런 카드가 좀 나와줘야지.
超有能。
소멸당하지 않죠 절대. 지금
神を見るな。
왜 난 이런 카드가 안 나오냐? 씨발 칠 전드인데 칠 전드. 휴! 할 게 없네요.
超有能。
아이 개바야!
私の御業をご覧あれ。
아이 뭐 이딴 게 있어. 칠 전드에다 골드 하나? 브론즈 실버 어디 갔어? 아니, 아 게임 이상해요. 갓 오브 커스? 아 개바! 병신 같은 게임. 아이 그걸 또 진화를 하네. 아 존나 꼬운데요 지금. 어쩌라고요? 손 시계 없네. 이런 씨.
神を疑うところなし
나시 나리.
祈りは届く。
疑いし者お父さん。
希望の好機。
고추 고추 어택. 제발 제발 제발.
私の御業をご覧あれ。
이런 씨.
この世は波。
윌버트? 그거 참 맛있게 생겼네, 그치? 하나, 둘, 셋.
我が手の灰昔日の血
天の敗者赤日の呪縛。汚れは罪、汝の罪。
止めてみせます。
맛있죠?
汚れは罪、汝の罪。
絶対の側。
愚かな。
오로카나. 정말 한심한 오로카나. 이 각을 못 보다니 정말 한심하군. 어째서 금방 백면의 사악한 신 각을 못 보는 거지? 그럼요. 아, 오승덱이라뇨. 제가 오승덱을 짰죠.
ちまちませずにドーンといく ぜ。
한심한 카드죠?
すがるものなどない。
제가 짰어요.
外さないぜ。
에.
飛んでけ。
さてさて。
제가 했죠. 내가 해냈어요.
飛んでけ。
이느크. 에, 굉장히 한심한 카드죠. 이런 걸로는 절 막을 수가 없어요. 턴데케! 이느크.
成就せよ。
이리스 꺼내는 게 맞겠지?
過ちの分だけ
스크노 데숭.
世界の輝きを。
이리스 진카!
光よ、我に力を。
그리고 파괴된 추종자 중에 임페리얼 세인트가 있는데 이게 수호가, 수호인가? 아, 안 터짐, 안 터짐. 이런 씨, 구체 안 터짐. 님들 질문. 임페리얼 세인트 요거 쇼부와 코레카라 쇼데, 소대쇼 하면은 나오나요? 안 나오지 않나요? 안 나오지 않냐? 쇼부와 코레카라 소대쇼? 안 나오지? 그치, 진화는 안 나오지? 이게 원래 수호인 게 나와야 돼. 원래 수호가 나와. 어, 맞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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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음. 그거임, 그거임. 맞음, 맞음, 맞음. 맞음, 맞음. 그거임, 그거임.
神、すべて不要。
맞음, 맞음. 안 내는 게 맞다, 그러면 이거.
輝き
지나친 안 나오니까, 맞죠? 맞다, 맞다. 그 말이 맞다.
目覚めよ。
어라가이 마부타오
ま、
許されたのでしょうか。
히와케. 상당히 한심한 카드로군. 아스톨포 참냐고? 아, 절대 못 참지.
聖騎士、月より帰還せん。
아, 절대 못 참지.
月光断絶。
개코 단제츠!
祈りは 届く。
지나도 보자. 존나 멋져.
我が心、魔性に飲まれず。
마쇼니 노아레스.
月光断絶。試練は進むのだ。
절대 못 참지.
行きますよ。
이걸 참아? 못 참지. 가자. 요거 이겼는데 무난하게. 내가 이겼죠? 나의 무적의 덱이지 이 정도면은. 음, 달달하네요. 그랑프리 왜 이렇게 쉽지? 이상하네. 음, 예전에 A조였을 때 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실력을 가진 저네요. 아, 참. 어떡하나. 미안해라. 아, 죄송합니다. 우리 그 이상하신 분. 아이고, 죄송합니다. 죽음이라는 구원 제가 구원해드릴게. 이리스로. 예? 어떻게 버티겠어?
奇跡でぶち抜く。
手合わせ感謝。
사뎀. 선 시계 넘네, 사뎀은. 하지만 이 신의 기병 어떻게 막을 거야? 심판의 저격수는 체력 삼 이하인 추종자를 소멸시키는 효과라 가지고 이게 힘들죠? 많이 힘들죠?
エメラルドの光あれ。
이런 씨.
幸せをいざなう。
어, 그렇게 정리하신다? 확인. 다음 턴에 이마 텐노 야이바오 카카갱 쓰면 되겠네.
終焉をここに。
無痛とは
지기 하테르 하테르.
険しき道を。
뭐야? 아, 성유물. 이걸 어떻게 해, 미안해서. 이마 텐노 야이바오 카카갱.
今、天の刃を掲げん。
야, 아무거나 그냥, 그냥 아무나 슝 슝 슝.
我は天の灰皿。昔日の呪縛。
세키지츠노 츠바크 신카. 하나 둘.
止めてみせます。
아주 쉽네요.
汚れは罪。な、汝は罪人。
난치노치미.
これが本当の 私。
사실 비숍은 신이 아닐까?
天の 意志を超える。神などいない。
야, 투픽이 신 아니야? 이 정도면 비숍? 존나 센데?
せめて安らか。
아, 좋습니다. 오 승. 샤방! 그렇지. 세린이가 그랑프리 오 승을 했대. 세린이 정말 기뻐요. 흠. <clears throat> 뭐, 오늘의 섀도우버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